커스가 청문회에 자리를 했습니다. 사실 한국 국민 입장에서는 상원과 하원의 구분이 잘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좀 간단히만 놓고 이야기를 하자면, 미국의 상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지역, 즉 주를 대표해서 미국 정부의 의견에 동의하거나 동의하지 않거나 하는 방식으로 일을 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지역 대표로서 정부와 의견을 나누는 셈으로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인구수랑 상관이 없이 각 지역의 인구수랑 무관하게 각 지역에서 두 명씩만을 반드시 뽑고 의견을 내는 의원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각 지역의 의견을 대표해서 동등하게 정부와 소통하는 의원이다라고 보면 개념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하원 의원은 이것과 다르게 세금을 징수한다거나, 즉 세금을 걷어가는 거 말이죠. 제도, 그리고 경제 정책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권한을 갖고 있고요. 이분들은 세 번째로 지역 인구수에 따라서 뽑히게 됩니다. 즉 실제 국민의 의견을 대변해서 법안을 다양하게 발행하는 곳이 바로 하원 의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권한이 조금씩 다른 상원과 하원이 서로를 견제하면서 보완하도록 만들어진 형태인데요. 하원에서는 방금 말한 것처럼 주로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내게 되고요. 보다 적극적이기 때문에 상원에서는 이것들을 보고 수정하거나 검토하는 방식으로 미국이 굴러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